2024년 8월에 보도된 이 기사에 따르면요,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을 가입했음에도 불구하고 합의금이 보상이 안 되는 사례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운전자 보험에 대해서 모든 내용을 총 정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운전자 보험 왜 변경을 해야 될까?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릴 거고요. 지금 현재 11개 보험사 운전자 보험을 저희가 보험료뿐만 아니라 세부 약관 내용까지 비교한 비교 내용, 그 추천 설계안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운전자 보험과 자동차 보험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기초적인 개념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자, 먼저 운전자 보험 왜 갈아타야 될까요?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이해하기 쉽게끔 사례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례입니다. 차량 정차 후에 급하게 내리느라 기어를 드라이브에 놓고 하차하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차량이 움직여서 지나가는 행인을 그대로 부딪혀서 중상해를 입었다고 하네요. 여러분들 이런 내용 뉴스에서도 보신 분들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비탑승 중 사고가 발생했을 때 2024년 4월 이전에 운전자 보험을 가입했다 하면은 보장을 하지 않고요. 그 이후에 가입하신 분들은 가입 시기에 따라서 회사에 따라서 보장이 가능하고, 현재 운전자 보험은 보장이 가능합니다. 그 밖에도 급발진 사고, 전기차 화재 사고, 법률 비용, 현재 운전자 보험에선 보장이 가능하고요. 과거에 보장이 불가했던 부분들이 현재 운전자 보험에서는 보장이 가능하고 보장 한도도 커졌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추천 설계안 보여드리면서 과거 운전자 보험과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1개의 보험사 비교한 내용 추천 설계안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우선 여러분들 이 부분 중요합니다. 사실 보험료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1번부터 11번 회사까지 여러분들께서 보험료를 보시면 차이가 크게 나타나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험료보다는요, 이 보장 내용과 세부 약관 내용을 확인하시는 게 더 중요합니다. 자, 사례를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밤 운행을 하다가 무단횡단하던 행인을 보지 못하고 그대로 충돌했다고 합니다. 부상급수가 최종 12급으로 산정됐다고 합니다. 바로 변호사를 알아봐도 될까요? 경찰 조사 단계 중에 변호사 선임 비용, 부상급수에 따라 상이합니다. 12급 판정을 받았다고 했죠. 그러면 1번, 2번, 3번, 4번 회사별로 보장 금액의 차이가 발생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세부 보장 내용을 확인해서 운전자 보험 추천 플랜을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1개 손해보험사 비교를 완료했고, 추가 진단 보상 가능한 곳은 저희가 약관 확인한 결과 세 군데 회사만 있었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부 약관까지 비교 검토했고요. 100점짜리 운전자보험 이대로만 가입하세요. 그리고 기존 운전자보험 가입자도 꼭 점검하세요. 자, 먼저 개념 확립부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자 보험이 뭔지, 자동차 보험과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교통사고를 일으킨 자가 자동차 보험 종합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다고 하면요, 공소 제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경우에는 공소제기를 할 수 있다. 첫 번째는 중대법규 위반으로 피해자에게 부상을 입힌 경우, 그리고 중과실 유무 관계없습니다. 피해자가 사망을 하거나 피해자가 중상해를 입은 경우에는 공소제기를 할 수가 있고, 공소는 법원에 재판에 청구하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요. 재판 과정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부분이 뭘까요? 바로 피해자의 손실복구 노력, 피해자와의 합의 여부를 중요하게 보겠죠. 그러면 말로만 합의를 할 수 없겠죠. 피해자와의 합의 비용이 필요할 거고요. 그리고 변호사가 필요하기 때문에 변호사 선임 비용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인대물 벌금이 필요하겠죠. 이러한 부분은 자동차 보험에선 보상하지 않고요. 운전자 보험에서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만약에 내가 그럴 리 없겠지만 사고가 나서 30대 청년이 사망했다. 그 합의 비용이 얼마나 들어갈까요? 굉장히 큰 금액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전자 보험은 꼭 필수적으로 준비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피해자의 합의 비용을 지원해주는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변호사 선임 비용, 대인대물 벌금, 이 운전자 보험의 필수 세 가지 특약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추천 설계안 보여드리고 하나하나 내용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자기부상 치료비를 설계를 했는데요. 여러분들 보시면 뭐 4급, 5급, 6급, 7급, 14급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제가 주요 보장 예시를 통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4급에서 1급으로 갈수록 중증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1급에서 14급으로 갈수록 경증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4급은 단순 타박상, 12급은 척추염좌, 11급은 뇌진탕, 1급은 뇌손상으로 신경학적 증상이 고도인 상해, 48시간 이상 지속, 1급으로 갈수록 심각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8급은 다발성 손가락뼈 골절, 그리고 손발가락 관절 염좌는 14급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추간판 탈출증은 9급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4급 기준으로 현재 30만원 이렇게 설정을 해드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피해자와의 합의 비용을 지원해주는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어떻게 보장받을 수 있는지 세부 보장 내용, 그리고 다른 회사 상품 보장과 비교했을 때 해당 플랜의 보장이 괜찮은지 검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해자가 사망하게 됐다 하면 피해자 한 명당 2억 원 한도로 보장이 되고요. 만약에 피해자가 42일 이상 70일 미만 진단 시에는 2천만 원, 70일 이상 140일 미만은 8천만 원, 210일 이상은 한 사람당 2억 원 한도로 피해자의 합의 비용을 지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부분 집중해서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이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중상해 사고 시의 보상 조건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상해 사고 지급 조건은요. 첫 번째, 검찰에 기소가 되거나 아니면 피해자의 부상급수가 1급에서 3급이 돼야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에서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무단횡단하던 행인을 보지 못하고 그대로 부딪혀서 한쪽 눈이 실명됐다고 합니다. 부상급수는 8급, 1급에서 3급에 해당되지 않죠. 그런데 중상해 여부는 중상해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5천만 원의 합의를 본 상황이죠.
이 후유장애 50% 이상, 한쪽 눈이 실명되면 후유장애가 50% 이상인데요. 이럴 경우는 보통 중상해로 실무상 인정하고 중상해인 것을 확인하고 형사합의를 한 것이나 중상해 관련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은 반의사 불벌죄에 해당돼서 피해자가 가해자의 처벌을 원치 않아서 검사가 기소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공소권 없음으로 종결 처리한 사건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급에서 3급에 해당되지 않죠. 그런데 후유장애 50% 이상이기 때문에 중상해는 적용이 됩니다. 그런데 피해자가 가해자 처벌을 원치 않아서 검사가 기소하지 않고 공소권 없음으로 종결됐기 때문에 기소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기존 운전자 보험에서는 보장을 받을 수가 없죠. 그런데 해당 플랜은 1급에서 3급 외 중상해를 입고 기소가 되지 않아도 7천만 원 한도까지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보험사 비교해 봤을 때도 7천만 원까지 보장이 되는데 특정 회사는 5천만 원까지 보장이 됩니다. 이렇게 중상해 사고 보장 요건도 해당 플랜 타 보험사 대비해서 우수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2024년 2월 이전에 가입을 했다 하시면은 부상급수가 1급에서 3급이 아니고 기소가 되지 않았다면 보장이 불가하니까요. 이전에 가입하신 분들 꼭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차량 정차 후 급하게 내리느라 기어를 드라이브에 놓고 하차했고 그대로 사고가 났다고 합니다. 비탑승 중 사고에 대해서 2024년 4월 이전 가입자는 면책 보장이 불가하다고 말씀드렸었죠. 해당 플랜은 비탑승 중 사고도 보장이 가능하고 차량 등록도 필요 없습니다. 다른 차를 운전하다가 사고 난 거에 대해서도 보장을 받을 수가 있죠. 다음, 신호위반으로 전치 7주의 상해를 입혔습니다. 피해자가 합의금으로 6천만 원을 제시했고요. 받아들이지 않을 경우 합의는 절대 없고 오직 처벌만을 원한다고 합니다. 원만한 합의가 어려워서 법원에 공탁금을 넣으려고 한다고 합니다. 이 공탁금에 대해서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피해자와의 합의 비용 지원 보상 가능 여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플랜은요, 1억 4천만 원까지 100% 선지급을 해줍니다. 다른 회사는 1억 한도로 100% 선지급하는 회사가 있고 어떤 회사는 50%만 선지급을 해주는 회사도 있습니다. 다른 회사와 비교해봤을 때도 공탁금 선지급 요건도 훌륭하네요. 그리고 대인벌금 최대 3천만 원까지 보장되고 대물벌금은 500만 원까지, 이 부분은 보험사별로 다 비슷한 한도로 보장이 됩니다. 다음 변호사 선임비용 5천만 원 한도로 지급이 됩니다. 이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무단횡단하던 행인을 보지 못하고 그대로 부딪혀서 중상해 의식불명이라고 합니다. 경찰 조사 단계 중인데 바로 변호사를 알아봐도 될까요? 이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 따르면 중과실 여부 관계없이 중상해는 공소제기가 될 수 있다. 그래서 경찰 조사 단계 중에서 중상해 사고에 대해서 변호사 선임을 하려고 하는 거죠.
이 중상해 사고에 대해서는 피해자 부상주수가 1급에서 3급이다 5천만원 한도까지 보장이 되는데, 그런데 피해자의 부상급수가 12급에서 14급인 상태에서 변호사 선임을 했다 하면은 1번 플랜은 500만원, 2번, 3번 플랜은 1000만원, 저희가 추천드린 플랜은 12급에서 14급이더라도 1000만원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추가 진단 보상 가능한 곳은 저희가 11개 손해보험사의 약관을 확인한 결과 3군데만 있었습니다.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요, 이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은 이 피해자의 부상 주수에 따라서 보장하는 한도가 상이합니다. 예를 들어서 처음에 피해자의 부상 주수가 139일이어서 8천만원 한도로 보장을 받을 수 있었는데, 이 피해자의 증세가 악화가 돼서 175일 이상의 진단을 받았다고 하면요, 이 8천만원에서 1억 5천만원으로 한도가 변경이 돼야 됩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한도를 변경해서 보장을 해준다 라고 약관에 정확하게 명시해둔 회사는 단 3군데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추가 진단 상황이 발생했을 때 나머지 9개 회사는 보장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 세 군데 회사는 하나의 사고로 최초 진단 후에 추가 진단이 있을 경우엔 진단일을 합하여 적용한다 라고 이렇게 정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고요. 나머지 회사는 이러한 문구가 없습니다. 저희가 추천드리는 플랜 추가 진단까지 보장 가능하고, 여러분들 보셨던 것처럼 보장의 공백도 보장도 타 보험사 비교했을 때 보장도 우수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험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40세 남성 11,570원, 여성 10,840원, 70세 남성분도 11,590원, 여성분도 10,850원에 준비가 가능합니다. 이 보험 상품은 매월마다 매주마다 변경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보험료와 보장뿐만 아니라 약간 세부 내용까지 분석해서 우리 소비자분들께 가장 최선의 추천 플랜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운전자 보험뿐만 아니라 보험 리모델링, 건강보장 상품, 치료비 상품 모든 상품을 분석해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담이 필요하시거나 설계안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저희 보험탈출구 카카오 채널 통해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고 꼼꼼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